자, 금성교과서 일 과에서 첫 번째 Welcome to our club. 우리 클럽에, 다시 말해 우리 동아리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런 말이죠. 자, 여기 단원에서는 너네들이 알아야 될 게 뭐냐면 일단 현재 진행 완료 시제랑 그 다음에 to부정사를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동사, 준동사 포인트 to, 이 두 가지를 좀 기억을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이 두 가지가 가장 뭐 주된 문법으로 나와 있으니까 꼭 기억해 주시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o our club. Hello, I'm 진수. 안녕, 나는 지수야. I'm a freshman at Daehan High School. 나는 누구다? 일 학년이야. 대한 고등학교의 신입생이야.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삼 번 문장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지금 I have been looking forward to joining a club as part of our part of my new school life 이렇게 나왔죠. 이런 식으로 될 거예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체크해야 될 거, look forward to는요 뒤쪽에 ing 형태만 가능합니다. 예, 얘가 전치사거든. 얘는 to 이하 하는 것을 하는 것을 학수고대하다. 그러면서 기대를 엄청 하는 거죠. 기대하다. 자, 그랬을 때 여기서 지금 뭐냐? 얘를 갖다가 이거를 have been ing 형태로 지금 갖다 쓴 거예요. 그래서 have been looking forward 이렇게 되는 거지. Have been looking forward. 자, 나는요 학수고대 해왔습니다. 뭐 하는 것을? Joining a club. 이렇게 어떤 클럽, 어떤 동아리에 가입하는 것을. 됐어요? 뭐로써? 나의 새로운 학교 삶의, 맞아, 학교 생활의 부분으로서 이렇게 된 거죠. 이해되나요? 원래 이 forward는 부사고요. 원래 이렇게 꾸며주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해서 끝난 거지 원래. 나는 앞을 계속해서 보고 있어 왔어. 이거 하는 쪽으로 분석을 하자면 그렇게 되지만 실제 표현상으로는 너네가 어떻게 배워야 되느냐? 나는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to 이하 하는 것을 뭐 해왔다? 학수고대 해왔다. 그러니까 시험 포인트는 당연히 어디 포인트에서 나올까? 여기서 나오겠죠. Joining이냐 to join이냐 이건 백 퍼센트 물어봅니다. 이거 전치사 to야, 전치사. 그러니까 ing 형태 나오셔야겠죠. 다음 볼게요. I think that I might be able to find my aptitudes and talents through club activities. 이렇게 나왔죠. Through club activities. 여기 안에서 주어 be able to find까지 my aptitudes and talents에서 목적어 일 번, 목적어 이 번 이렇게 되겠네요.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해석. 나는 생각했습니다. 내가 자, might be able to는 왜 이렇게 썼느냐? might이라는 조동사도 쓰고 싶고 can이라는 종사, 조동사도 쓰고 싶었던 거야. 근데 조동사 두 개가 겹칠 수가 없지? 그러니까 뭐야? be able to로 하나 바꾼 거죠. 해석하자면 내가 뭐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른다라는 것을 내가 생각했다는 거죠. 됐나요? 뭐를 찾는 거야? 나의 적성 그리고 재능들을. 됐나요? 뭐를 통해서? 동아리 활동들을 통해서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서 중요하신 건 뭐 aptitude라는 단어 정도는 체크를 해주셔야겠죠. Attitude 하시면 얘는 태도란 뜻이고 altitude 하시면 뜻이 뭐가 될까? 고도라는 뜻이 됩니다. Aptitude는 적성이라는 뜻이고요. 자, 다음 거. 예나, an older student. 예나라는 어떤 한 살 많은가 봐. 어떤 한 살 많은지 두 살 많은지 모르겠지만 조금 더 나이 든 학생이, 이 사람이 뭐 했어요? Advised me to log on to the school website and search for information about school clubs. 이렇게 난 말이야. 자, to부정사야. To log on 얘가 일 번. 그 다음에 to log on, 그 다음에 to search 이 번 이렇게 되는 거죠. and라는 뭐야? 병렬 구조가 지금 되는 거죠. 병렬 구조가 됐나요? Log on은요, 보세요. To the school website. 그 다음에 for information about school clubs. 뭐에 대한 거냐? 보시면 about school club에 대한 정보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겠죠. 이렇게. 자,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얘기를 하는 게 뭐냐면 준동사 포인트 이야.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준동사 포인트 이죠. 특히 뭐 to부정사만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동사들도 있었죠. Allow 시리즈라고 했던 거. 쌤이 너네 그 내신 프린트에다가요, 따로 to부정사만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동사류들 따로 실어놨습니다. 뭐 기억나는 거 있나요? Allow, encourage, lead, 그쵸? Enable 이런 동사류들 다 to부정사만 목적격 보어로 취하는 동사죠. 해석 어떻게 한다고 했었지? 주어는 동사한다. 목적어 목적 보어하도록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는 거였죠. 자, 해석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떠한 더 나이 많은 학생인 예나가요, 충고를 해줬습니다. 조언을 해줬습니다. 내가 뭐 하도록? Log on 하도록 그리고 찾도록 이렇게 되는 거지. 됐어요? Log on을 하는데 어디에다가? 그 학교 웹사이트에 log on을 해서 뭐 하도록? 정보를 위해서 찾도록. 됐나요? 뭐에 대한? 학교 동아리에 대한 정보를 찾도록 조언을 해주었죠. 됐나요? 당연히 시험 포인트는 요 포인트겠죠. 요거 요거 to log on이냐? 됐어? 이쪽 뒤에서 search인지 물어보겠죠. 왜? To부정사에 지금 어떻게 돼 있는 거니까? 병렬 구조로 연결되어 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쪽 뒤쪽에서 너네한테 속기 쉽게 search냐 또는 searching이냐 이렇게 물어볼 거예요. 이런 거는 안 됩니다. 그쵸?
I found some interesting information about various clubs on school websites. 이렇게 되죠. 자, 보세요. 해석할게요. 나는 찾았습니다. 몇 가지 흥미로운 그런 정보를 찾았죠. 뭐에? 다양한 동아리에 대한. 어디서 찾은 거니? 여기서 찾았죠. School 웹사이트에서. School 웹사이트에서 찾은 거죠. 이렇게 됐나요? 자, 두 번째, No Limit. 얘가 동아리 이름이죠. 뭐 해석을 굳이 하자면 한계가 없다, 이런 정도 해석이 되겠죠. Welcome, 반갑습니다. 환영합니다. To No Limits. No Limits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Do you want to be in control of making movies? 여기서부터는 뭐 어려운 것들은 아니니까 보도록 하겠습니다. Making movies 해서 당연히 이렇게 컨트롤 꾸며주는 상태가 되겠죠. 자, 해석을 하자면 당신은 원합니까? 이렇게 되는 것을, 그쵸? 있는 것을 이렇게 되겠죠. 어디에? 통제 안에 있는 것을. 맞아요. 뭐를 만드는 거야? 영화를 만드는 것의 통제 안에 있는 것을 원합니까? 이렇게 된 거지. 됐어요? 그렇다는 말은 얘가 의역을 하자고 하면 in control of 자체가 뭐야? 무엇을 관리하고 있는 이런 정도의 해석이 되겠죠. 됐어요? 그러니까 뭐야? 당신은 원합니까? 뭐를? 영화를 만드는 것을 관리하는 것을 이렇게 원합니까? 의역을 하면 그렇게 되죠. 하지만 있다. 어디에? 통제 안에. 뭐 하는 것을? 영화를 만드는 것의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주시는 게 더 좋죠. 보실게요. 당신은 원한다. 원합니까? To turn your fantasies into a movie script 이렇게 나왔죠. Turn이 나왔고요. 목적어 나오죠. Turn은 무엇을 돌리다, 바꾸다 이런 말이겠죠. 어디로? Into a movie script로. 그러니까 지금 원래는 turn이란 동사는요, 무엇을 바꾸려는 타동사니까 여기까지면 문제가 딱 끝난 거야. 그렇지? 완성, 완성이 된 거지. 근데 turn이라는 것을 바꾸는, 변형시키는 거니까 변형시키는 모형을 나타내는 그 전치사가 뭐다? Into다. 그래서 turn A into B라고 얘기를 하죠. 무슨 뜻이야? A를 B로 바꾸는 거죠. 됐나요? 해석하자면 당신은 원합니까? 당신의 상상을 변화시키는 것을, 바꾸는 것을 뭐로? 어떤 영화 스크립트로 되죠. 당신은 원하는 거야. To make movie scenes more alive and realistic with interesting sounds. 이렇게 나왔죠. 나왔고요.
됐나요? 자, 오형식 동, 문장입니다. 에프씨엠티비 쌤이 저번에 외우라고 했었죠? 이게 오형식 동사잖아. 그치? 뭐야? Find, consider, make, think, believe 요 다섯 가지 동사가 나오면 뒤쪽에 뭐가 나와? 목적어 나오고 뒤쪽에 뭐야? 목적격 보어 형태가 나오죠? 보어 형태는 당연히 뭐밖에 안 돼? 형용사나 명사밖에 될 수가 없죠? 부사는 될 수 없습니다. 맞아? 그러니까 여기서 뭘 얘기하는 거냐면, 자, 봐봐. realistic 이 부분 있지? 이 부분이 뭐야? 목적격 보어 자리니까 realistically 이렇게 뭐 이런 거 안 되죠. 부사 안 돼요. 그렇죠? 그리고 alive라는 형용사는, 요거 alive라는 것은 서술적 용법으로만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시 말해서 보어로만 사용, 보어로만 사용 가능. 됐어요? 그러니까 얘가 alive 살아있는 things 이런 식으로 alive 무언가, 살아있는 무언가 이렇게 했을 땐 틀린 거야. 알겠나요? 살아있는 이럴 때 명사를 수식하는 한정적 용법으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대부분 어떤 것들이 그러면 A로 시작하는 그런 형용사들 그래요. aloof, 떨어진 뭐 이런 식으로 했을 때 당연히 당연히 목적격 보어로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해석하자면 당신은 원합니까? 만드는 것을요. 뭐를? 목적어를 목적보어 하도록. 그러니까 영화 씬을 좀 더 살아있고 생생하게 그리고 현실적으로 만드는 것을 뭐로? 흥미로운 사운드들로 이렇게 되겠죠. 당연히 뭐야? 사운드가 뭐 하는 거야? 우리를 흥미롭게 만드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거 interesting이 아니라 interested가 나오면 당연히 틀린 거가 되겠죠. 다음 거. Do you want to be a cool action hero and win an impossible fight? 이렇게 나왔죠. And 병렬 구조 연결되고요. be 지금 병렬 구조 어떻게 되면 얘가 일 번. 그렇죠? win 얘가 이 번이죠. 이렇게 두 가지가 to부정사 하나에 걸리는 거지. 당연히 뒤쪽에다가 winning 이런 거 쓰면 당연히 안 되겠죠. 되네요. 자, 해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동사 뒤쪽에 나왔으니까 a cool action hero가 비동사의 보어가 될 것이고 win은 타동사니까요. 뒤쪽에 fight가 목적어가 되겠죠. 해석하시면 어떠한 굉장한 액션 히어로가 되는 것 그리고 어떠한 가능성 불가능한 싸움에서 이기는 것을 당신은 원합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다음 것도 한번 해석해 볼게요. Do you want to play the sweet guy or girl in a romantic movie? 이렇게 나왔죠. 여기서 play는 연기하다 라고 정도로 해석할 수 있겠죠. 한번 해볼게요. play의 목적어는 여기 또는 목적어 일 번, 목적어 이 번이 되겠죠. 해석하시면 당신은 원합니까? 어떠한 sweet한, 달콤한 어떤 남성 또는 여자아이, 여성을 연기하는 것을요. 어디서? 어떤 로맨틱 영화 안에서.
이렇게 물어보는 거지. 됐어요? If your answer is yes to any of these questions, 보시면 if서부터 여기까지 then 그러면 come 오세요 to no limits로 이렇게 되는 거죠. 당신의 answer가 is yes라면 어디에? To any of these questions. 여기서 these questions를 위해서 do you 이렇게 시작하는 애들 있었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여기 있잖아. 요거 삼, 사, 오, 육 번. 자, 삼, 사, 오, 육 번 있잖아. do you로 시작하는 애들 삼에서 이거 이거 육 번까지. 요거 이런 question들이 여러 가지 있었으니까 these questions라고 했죠. 이해 이해되나요? 당연히 여기다가 이거 this question 이런 거 쓰면 돼, 안 돼? This question 이런 건 말이 안 되겠죠. 되네요. 자, 해석을 하시면 이러한 question의 그 어떤 것에 또 당신의 대답이 yes라면 그렇다면 오세요. 어디로? No limits로요. If you join us, you can take part in. 원래는 여기까지 동사고 여기 목적어고 in producing short films every year for the school festival 이렇게 나왔죠. Producing short films every year 이렇게 되고 for the school festival 위해서 producing 하는 거고요. 매년 또 뭐하죠? Producing 하는 거죠. 이때 produce는 뭐 생산하다니까 short films가 목적어가 되겠죠. 이렇게. 실은 너네가 이걸 표현으로 외웠을 거야. 그냥 take part in 이런 식으로요. 이 뜻이 뭐야? 뭐뭐에 맞아요. 이렇게 그냥 보셔도 되고요. 굳이 분석을 하자면 이런 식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당신이 우리에게 어떻게 한다면? 가입한다면. 여기서 중요한 것은 join이란 말이요. 예, 타동사로 쓰는 동사예요. 알겠어요? Join with us 이런 거 쓰시면 안 됩니다. 왜? 이거 지금 뭐냐면 타동사임에도 불구하고 with를 써버리면 자동사로 착각한 타동사가 돼버린다. Marry with 이런 식으로 쓰는 건 틀린 거잖아. 그러니까 그것처럼 join with, with를 쓰시면 안 돼요. If you join us, 다시 당신이 우리 동아리에 가입을 한다면 당신은 뭐 할 수 있다? 어떤 부분을 차지할 수 있다. 어디 안에서? 여기서. 이 부분을 차지하는 말이 당연히 뭐겠어? 참여할 수 있다라는 말이겠죠. 어떤 것을 참여할 수 있느냐? 짧은 영화들을 생산하는 것에 참여할 수 있는 거죠. 매년 생산하는 거죠. 그 학교 페스티벌을 위해서 생산하는 거죠. 됐나요? 다음 The fruits of your effort will taste. Taste는 이형식 자동사고요. 그러니까 뒤에 보어가 나와줘야겠죠? 얘가 보어가 되겠네요. 됐나요? When you hear the loud cheers and shouts of our friends 이렇게 되겠죠.
알겠죠? 자, 여기서 문제는 여기 여기 여기도 sweet, sweetly 부사 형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는 보어 자리거든. 자, 해석해 볼게요. 당신 노력의 그 결과물, 맞아. 결과물을 fruit로 그냥 비유했겠죠. 그 과일 열 그 마지막 만들어진 과일은 we taste 굉장히 달게 느껴질 것입니다. 이렇게 된 거지. 물론 여기가 해석을 할 땐 부사로 해석이 되죠. 하지만 이 자리는 어떤 자리라고? 이 형식 자동사의 보어 자리입니다. 보어 자리는 형용사밖에 될 수가 없죠. 부사가 되면 돼, 안 돼? 안 되죠. 해석은 부사처럼 돼 있지만 형용사만 들어올 수 있죠. 뒤쪽에 언제? 당신이 들었을 때 접속사는 동사를 연결시켜서 뭐를? 그 큰 뭐야? cheers 응원과 환호성이죠. 당신 친구들의 큰 응원과 환호성을 들었을 때 오케이? 이렇게 달콤해질 것입니다. 이렇게 된 거지. 여기서 보시면 봐봐. 하나 찝자. 요 문장. 시제를 한번 찝어보세요. 시제. 시제라고 있어. 시제. 보시면 주절의 시제가 뭐죠? 미래죠. 여기 when절 여기를 뭐라고 하냐면 부사절인데 종속절이라고 하죠. 쌤이 뭐라 그랬지? 품사를 얘기하는 절은 무조건 다 종속절이라고 그랬죠. 종속절에서 시제, 시제에서 쌤이 얘기하고 싶은 건 부사절에서는 뭐가 나올 수 없다? 미래 시제가 나올 수 없습니다. 알겠나요? 그래서 여기서 will hear 이런 거 쓰면 틀립니다. 무슨 말이냐? 앞에 여기 will taste 나왔다고 해서 when절에다가 will hear 쓰면 안 된다고. 알겠어요? hear만 쓰셔야 돼요. 왜? 현재 시가 미래 대신할 거거든. 됐나요? 자, 마지막 문장. No pain, no gain. 아무런 뭐 없이는? 고통 없이는 얻는 게 없다고? 그쵸? No limit and great things. No limit 오시면 어떻게 됩니다? 굉장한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된 거지. 됐나요? 자, 다음 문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Wings and Motors. 이것도 동아리 이름이죠. 뭐 날개와 그냥 모터라고 하는 거 보니까 비행기 아니면 이제 자동차 이런 얘기하는 거죠. Have you ever dreamed of flying high in the sky? 이렇게 나왔죠. Have 플러스 피피가요. 의미가 뭐겠냐? 경험이 있죠. 경험. Have ever 이전에 이런 말이 되겠죠. 그러니까 주어가 이거 have dreamed가 동사가 되고요. Dream of 뭐뭐에 대해서 꿈꾸다 이런 뜻이 되겠죠. 됐어요? 근데 봐봐. fly가 뜻이 뭐니? 날다라는 자동사예요. 이때 high는요. 부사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묶여서 뭐야? 높이 나는 거죠. 어디서? In the sky. 됐어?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of 이하에서 다시 어떻게 되는 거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되나요? 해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이렇게 분석을 안 해도 돼요. of까지는 그냥 dream of까지 해서 한 번에 가셔도 되죠. 당신은 이전에 꿈을 꿔본 적이 있습니까? 그 어디서? 하늘에서 높이 나는 것을. 되나요? 자, 다음 You wish to drive a fancy car 이렇게 나왔죠. drive 목적어가 car가 되겠죠. 이렇게 되나요? 똑같이 당신은 원합니까? 바랍니까? 그렇죠? 바라는가? 뭐를? 어떠한 비싼 차를 어떻게 운전하는 것을, 모는 것을. 자, 우리는 약속합니다. To give you the chance to own the airplane or car of your dreams 이렇게 나왔죠. 보시면 뒤쪽 분석할게요. Give, give, io, do 뒤쪽 파트에서 to own 이렇게 나오고 다시 of your dreams cars, car 그다음에 d 여기가 car 그다음에 airplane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own이란 동사가 나와서 목적어 일 번, 목적어 이 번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promise는요. 준동사 포인트 일. 이거 뭐야? to부정사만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죠. 그래서 이 to부정사 이하가 지금 여기 이하가 다 promise의 목적어가 됐죠. 그래서 목적어 이렇게 되는 거죠. 해석하면 우리는 약속합니다. 이렇게 to부정사 이하는 것을. 당신에게 아이오에게 디오를 주는 것을. 됐나요? 당신에게 그 기회를 주는 것을 약속하죠. 됐나요? 어떤 기회냐? 자, 봐봐. 여기서 문장이 끝났지. 왜? 동사가 나왔고 동사의 식구, io, do 다 나왔잖아. 그러니까 이 부분은 당연히 뭐겠어? to부정사의 수식어구 형태로 해석이 되겠죠. 명사적 용법은 절대 아닐 거야. 것으로 해석하면 안 돼. 그럼 이제부터 뭐 하냐면 형용사적 용법인지 부사적 용법인지 구별하셔야겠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당신 꿈들의, 맞아, 그 비행기 또는 자동차를 소유할 뭐야, 기회를 준 거지. 다시 말해서 여기 앞에 지금 여기 to부정사 이하랑 앞에 있는 chance랑 어떻게 연관성이 있잖아. 얘는 형용사적 용법으로 간 거겠죠. 됐나요? Does this, does this, <clears throat> does this sound too good to be true? 이렇게 나왔죠. 저 뒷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이 너무나 나쁘게 좋게 너무나 좋게 들리나요? 현실이 되기에 이런 말이지. 그대로 해석하시면 현실이 되기에 너무나 좋게 들립니까? 이런 말이죠. 다시 보세요. This sound too good 보어가 되고 to be true 이렇게 되죠. 얘는 부사적 용법.
뭐뭐 하기에. 다시 뭐라고? 뭐뭐 하기에 이렇게 해석을 하는 거죠. 됐나요? 자, 한번 해석해 볼게요. 자, 이것이 너무나 좋게 들리나요? 어떻게? 현실이 되기에 이렇게 된 거죠. 됐어요? 그럼 여기서 this가 말 뭐야? 사 번 문장 전체를 얘기하는 거죠. 약속한다고. 뭐를? 너가 이런 꿈에 그리는 그런 자동차나 뭐를 비행기를 탈 수 있다라고. 그래서요? 이게 너무나 좋게 들리나요? 이렇게 되는 거지. 자, 이거를 어떻게도 바꿀 수 있냐면 Does this sound so good? 됐어요? That it could can not be true 이렇게도 바꿀 수 있겠죠? 이해돼요? 이것이 너무나 좋게 들리나요? 오케이? 그것이 실제가 될 수 없을 정도로 이런 말이겠죠? 너무 좋게 들려서 실제가 될 수 없을 것 같나요? 이런 말이죠. 다음 보실게요. Not at all. 전혀 아니다. Join 어떻게? Wings and Motors. 자, Wings and Motors에 가입하세요. And 그러면 그러면 지금 뭐냐면 명령문 나오고 그리고 나서 and를 쓰면 그러면 이렇게 되는 거지. 당신은 뭐 할 수 있습니다. 당신 자신의 뭐를? 모델 airplane 또는 car를. 모델하면 뭐야? 꿈꿨던 이런 말이죠. 꿈꾸는 이상의 이런 말이죠. 이상적인 그런 뭐를? Airplane과 그런 자동차 둘 중에 하나를 고를 수 모을 수 있습니다. By making your own aircraft or vehicles 이렇게 나왔죠. 여기까지. Making서부터 your own aircraft and vehicles. 목적어 일 번, 목적어 이 번. Making에 관련된 거죠. 됐어요? 뭐 함으로써? 자신의 소유의 aircraft, 비행기 또는 뭐를 탈 것들, 다시 말해서 자동차들을 만듦으로써, 만드는 것에 의해서 이렇게 될 수 있겠죠. 만듦으로써, 만드는 것에 의해서 당신은 뭐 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집중을 증가시킬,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If you want to, you can also take part in our annual airplane or car race. 이렇게 나왔죠? 전체의 목적어가 두 개 나와 있는 거죠. 내지는 선생님이 아까 전에 분명히 얘기했지만 이거를 표현 형태로 take part in, 뭐뭐에 참석하다 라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됐어요? 자, 보세요. If you want to, 당신이 만약 그렇다면, 당신이 원한다면, 오케이? You can also 뭐 할 수 있습니다? Take part in. 당신은 참여할 수 있습니다. 오케이? 여기 to 이하에서 빠진 게 뭘까?
당신이 뭐야? 자신의 aircraft와 vehicle을 어떻게 만듦으로써 당신은 뭐 할 수 있다고 그랬어? 여기 여기. 당신 자신의 aircraft와 뭐를 만듦으로써? 자동차를 만듦으로써 당신은 당신의 뭐를 집중도를 증가시킬 수 있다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고 있었죠. 이해됐나요? 그래놓고선 갑자기 이렇게 나오죠. 당신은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의 매년 airplane, 매년 있는 뭐야? Airplane 또는 car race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이지. 여기서 want to는 뭘 to 이하에 뭐가 생략되는 걸까? To 여기 파트죠. Take part in our 여기요. Annual airplane or car race. 요게 여기 안에 여기 생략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네요. 당신이 오케이? 여기 annual race에 참여하는 것을 원한다면, 그죠? 당신은 참여할 수도 있습니다. 누가 아니? 이렇게 된 거지. Who knows? 누가 알아? 누가 알아? 이렇게 된 거죠. The next award for the farthest flying airplane or the uh, fastest car may be yours. 이렇게 나왔죠. 자, far를 갖다가요. 이제 비교급하고 최상급 나누는 게 좀 다르죠. 거리상으로 나누는 건 farther, farthest 이렇게 나누죠. 비교급, 최상급 이렇게 나누고요. 정도로, 정도로 더 그래 이렇게 됐을 땐 farther, farthest 이렇게 나눕니다. 그러니까 여기다 farthest인지 farthest인지 물어볼 수도 있겠죠. 치사하게 물어보면. 그렇죠? 자, 그 다음 보실게요. 더, 그 다음번 상이죠. 뭐를 위한? For the farthest flying airplane or the fastest car 이렇게 나왔죠. 지금 전치사 목적어가 일 번, 전치사 목적어가 이 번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전치사에 대한 거, 요거에 대한 상이죠. 얘가 주어가 되겠죠. May be yours 이렇게 되겠죠. 아니면 you라고 나오면 좀 이상하겠지? 왜? 얘는 지금 뜻하는 거야? Your award가 되는 거니까. 이거를 줄인 말이잖아. 됐나요? 그래서 yours가 답이게 되죠. 이건 안 되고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그 다음번 상이죠. 가장 멀리 나는 뭐 비행기 또는 가장 빠른 차에 대한 그 상은요. 뭐다? 당신의 것이 될 수도 있다. 될지도 모른다. 되는 거지. Do not miss. 뭐 하지 말아라. 놓치지 말아라. 오케이 오케이. 다시 놓치지 마라. 이러한 기회를. 자, miss는 무엇을 놓치다라는 타동사예요. 그럼 당연히 뒤쪽에 목적어까지 나왔잖아. 그럼 여기서 문장 끝나야지. 그래서요. 그러니까 이 to부정사가 뭐겠어? 명사식 용법은 절대 아닐 거야. 그럼 형용사인지 부사인지 이제 구분을 하셔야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앞에 있는 명사와 얘가 연관성이 있는지 확인하셔야죠.
그럼 어때? To achieve your dream. Achieve는 무엇을 달성하다는 타동사고 이거에 대한 준동사의 목적은 dream이죠. 뜻은 당신의 꿈을 도, 달성할, 그러니까 기회, 여기 앞에 거랑 연관성이 있으니까 형용사적 용법을 쓴 거겠다. 되네요. Fly는 분명히 아까 전에 아래에서 얘기했습니다. High가 부사여서 높게 나세요. And move. 움직이세요. Fast. 빠르게요. 부사, 얘도 부사예요. 누구와 함께? Wings and Motors와 함께 이렇게 되겠네요.